아침 식사 준비예요. 음. 막 거창하게 하는 것 같죠? <laughs> 별거 없어요. 밥이 남아가지고 눌려서, 음, 누룽밥 만들고요. 네, 어묵조림하고요. 음, 샐러드 만들고요. 음, 그리고, 어, 간식용으로, 어, 네, 과일도 좀 썰어두고, 음, 설거지도 해야 되고, 이게 조림 같은 게 은근히 시간이 걸려요. 약간 졸여질 때까지 이렇게 뒤적거려줘야 되거든요. <laughs> 네, 제가 워킹맘인데, 어, 저 초사, 어, 아이가 있어요. 지금 온라인 수업을 주로 하고 일주일에 한 번, 이 학기 때는 그렇게 학교를 가더라고요. 음, 이, 여기 부산이라서, 어, 지금, 어, 이 단계? 네. 음, 거리두기 이 단계 실시 중이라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일주일에 한 번 짝수 번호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홀수 번호 아이들하고는, 음, 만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여튼 그래서 아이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아침 식사, 점심 식사까지 음, 같이 준비를 하고 간식까지 준비를 해두고 가는데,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게 가장 좀 걱정이 되는 게 영양 밸런스 부분이라든가 뭐 운동 부족 이런 게 좀 걱정이 되고, 또 아마 엄마들 다 같은 생각일 건데 음, 뭐 스마트폰 증후군 이런 거 있죠. 걱정 많이 되시죠? <laughs> 저도 그래요. 어, 그런데 그냥 좀 내버려 두고 있어요. 저 좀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 둘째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뭐 때 되면 하겠지 뭐 이런 <laughs> 생각. 네. 어, 제가 또 막 많이 챙겨주지를 못하니까 뭐 미안한 마음도 있고. 어, 그런데 이제 영양적인 부분은 어쨌든 챙겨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햇볕을 잘 못 보고 그러니까 좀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 비타민 D 부분이더라고요. 네, 그 부분이 좀 결핍될 우려가 좀 높아요. 안 그래도 한국 사람들이 비타민 D가 결핍증이 좀 많거든요. 어, 그래서 음, 그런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알약을 좀 삼키기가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또 방법을 좀 생각을 한 게, 어, 이런 음식 같은데 넣어 먹을 수 있게, 어, 잘 나온 제품이 있더라고요. 이제 가루 타입. 어, 아니면 요새는 비타민 D가 또 드롭 형태도 있어요. 이, 이, 이렇게 스포이드 같은 걸로 드롭 형태도 있어서 그런 식으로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요런, 어, 데칼시트 요런 식으로 스위스 건데 올 삼월인가 출시됐어요. 이게 원래 그때 나온 건 아니고요. 아주 오래된 제품이에요. 어, 뉴트로라는 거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음, new와 레트로의 합성어죠. 저는 그런 거 좀 좋아해요. 이제 옛 것을 다시 현대화한 거. 네, 옛날부터 있던 건데 이제 스테디셀러인 거죠. 네, 음, 우리나라도 그런 거 많잖아요. 음, 뭐 가스활명수 같은 거. 네, 그래서 오래도록 사랑받았다는 건 그만큼 검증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스위스 엄마들이 먹였던 아이들한테 분유에 타서 먹이고, 음, 그래서 이제 샐러드라던가 아니면 뭐 요거트, 음료 웬만한 데는 다 타서 먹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한 스푼에는, 어, 비타민 디 쓰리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칼슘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음, 이 비타민 D가, 어, 어떤 작용하는지 아시죠? 칼슘의 흡수도 촉진시키고요. 어, 칼슘만 보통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작용하는 게 면역 작용하는 거 아세요? <laughs> 요즘은 또 워낙 뭐 검색들도 많이 하시고 해서 잘 아시긴 하더라고요. 항암 작용도 하기도 하고요. 예, 중요한 작용으로 요즘 같은 시절에는 또 면역 작용을 많이, 어, 포커스를 많이 맞춰요. 어, 특히 면역에 관련되는 그런 면역 세포들, 어, 이제 조절세포 같은 거, T셀이라든가 B셀 그런 이 물질들도, 어, 잘 나오게 도움을 주고요. 그래서 자가면역 질환들 있으신 분들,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가 천식이나 아토피 질환 그런 애들도 도움이 좀 많이 돼요. 여튼 요 데칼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한 스푼에 칠백오십 아이유가 들어있거든요. 비타민 디쓰리가. 보통 이 혈중 농도가, 어, 일 밀리리터당 사십에서 한 육십 나노그램이 좀 이상적이에요. 어, 그런데 그 정도가 되려면 하루에 뭐 예전에는 뭐 사백, 음, 아이유 정도를 먹으면 된다라고 했었는데 점점 그 수치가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천 아이유라고 했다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사천 아이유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임산부나 연령대 따라서 달라지고요. 어, 요 비-, 데칼시트 같은 경우에는 요 깎아서 한 스푼에, 음, 비타민 디쓰리가 칠백오십 아이유가 들어있어요. 오, 상당하죠. 그래서 아, 이 세 음, 이상은 먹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반 스푼 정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요, 요런 <laughs> 샐러드 같은 경우에 솔솔솔솔 뿌려서, 어, 먹을 수 있고, 이런 요거트 같은 경우에도, 어, 요렇게 뿌려가지고, 어, 그러면 녹기도 잘 녹아요. 음. 어, 제가 네, 출근을 해야 해서 어쨌든 우리 아이들 면역, 어, 신경 써주기로 하고요. 저희 아이도 일어났네요. 네, 얼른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워킹맘 너무 바빠요.